준비물, 의상. 보통 코스프레 할 때 이 의상을 준비하는데 상당한 에너지를 쏟지만 이것은 샀음. <laughs> 기성복, 요리사 옷 샀음. 모자도 있답니다. 이것 봐, 완전 길죠? 이것은 가발입니다. 이렇게 이쁘게 내리면 느낌이 안 살고 이거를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못생기게 머리를 넘겨줘야 링귀니의 느낌이 납니다. 아마존에서 구매한 귀여운 레미 인형. 이거 얘 전용 숟가락임. 이거 꽂으면 진짜 장난 아니게 귀여워요. 허미. 라따뚜이를 만드는 예행 연습을 해볼 것입니다. 소품용, 사진 촬영용. 한번 만들어봐야 어느 정도의 재료가 드는지를 알 수 있으니까. 애호박, 가지, 주키니, 토마토. 쌓아가는 거야. 오! 아, 진짜 그럴싸하잖아! 이것을 내가 만들었다니? 이 엄청난 비주얼. 샹그리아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서 촬영에 소품으로 쓰고 다 같이 먹을 거예요.
사과, 오렌지는 오랜만이지. 자몽, 한라봉을 넣으면 아주 달콤하지 않을까?
과일 이만큼 넣었다. 섞어 섞어 섞어찌개.
찍고 있는 거예요.
응.
<laughs> 신기.
가까이 와세요. 가까이 와야 조명을 받는다고요.
아하, 그러네.
레미 인사해.
레미 봐야 돼. 레미 hi.
레미 안녕.
Hi.
내일 보자.
언제까지 찍어요? <laughs> 이런 거 처음이에요.
<laughs> 볼륨을 살리는
링귀니.
링귀니. 레미가
레미 너무 힘없는 거 아니야?
정신 차려.
<laughs> 아, 레미 표정이 너무 레미 안 같고 에밀 같지 않아요? 있잖아, 레미. <laughs>
근데 여기 아까 걸렸거든요.
너무 많아. 아이고, 아이고.
바람 불어. 안 된다.
무엇부터 할까요?
이렇게 소매 걷는 거 제가 링귀니한테 보여주고 이렇게 둘 다 소매 이러고 화이팅 하는 거예요. <laughs> 왜 그런 눈으로 저 봐요?
이거 좀 더 가까워도 돼. <laughs> 완전 뽀짝뽀짝.
빵 껍질에서 나는 소리 들어봐. 바삭바삭 교양아.
바삭바삭 빵의 교양.
이거 키 차이 맞춰드려요? 아니면은
아, 이제 이거 숙이면 안 되겠구나.
<laughs> 재밌다.
어떻게 나왔는데요? 봐봐요.
얼마나 영광인지.
내 말 먼저 들어. 무엇보다 먼저 내가 어떤 사람인지부터 알길 바래. 이 주방 안에 여자가 몇 명 있지?
글쎄요.
나뿐이야. 왜 그렇다고 생각하니?
저를 죽이려는.
와, 진짜 무서워.
이걸 어떻게 꽂아요?
꽂던데요, 콜레트는? 도마에 꽂는 게 아니라 링귀니가 이러고 있으면 옷에 이렇게 꽂아요.
그러니까 옷에 뚫고 도마에 꽂히는 건데 너무 무서워.
일단 저를 죽이려는 진짜 가까이 대세요.
에?
안 가.
네.
아, 이렇게 잡고 있는 거.
죽일 때 이렇게가 아니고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잡으려서 이렇게 찔러야 된다.
멋있.
진짜 쫄아 있는데.
진짜 현장에서 쫀 것 같아요.
자, 다음 장면 기대. 이게 끝이 깔려 있어서.
그러니까 마침.
딱이다.
에모지 적고 있는 장면이 있어요.
네, 그냥 느낌적 느낌으로 그냥 찍어주세요. <laughs>
아니 그건 부스터 주방장님이 할 수 있는 거고 <laughs> 우리는 레시피에 내 대로 해야 돼.
내가 만든 레시피.
탔는데.
주방장님께서 같이 술 마시자고 했단 말이지? 대단해. 대단해. 왜?
응. 거울이야.
거울 대신.
헐! 똑같다!
어쩜 이렇게 수상한 선글라스가.
사진만 좀 보여주세요.
고개가 메가리가 없어 지금.
아,
누가 봐도 자고 있어요.
약간 옴냐 표정 아니에요, 저때?
맞아. 그래가지고 콜레트가 빡쳐가지고 깜 때리고 나가잖아요. 맛있는 냄새 나는데?
물 막힌 그릇.
콜레트 콜레트가
진짜 개불량해 보인다.
아, 웃겨. 진짜 누가 이런 걸 코스프레 하려고 그랬어.
<laughs> 누가?
나야 나.
나야 나.
눈 보이죠?
오, 뭐야? 실사 영화예요? 아, 누구야? 누가 맞았어?
시인님이 부딪혔어.
시인이 괜찮아요?
헐, 그거 찍어주면 안 돼요? 딱이다.
귀엽긴 하다.
아, 귀여워.
헐, 진짜 귀엽다. 내 눈 때문에. <laughs> 표정이 약간.
아래를 봐봐, 레미야. 아래를 봐.
싫다.
난 긍지가 높은.
내 콧대를 거꾸리 하지 마라.
당 충전하십시오.
그냥 둘이.
아메가슈.
이제 자막 넣으면 얼굴 같은 사진들이 나와요.
여기에 막 밀대 이런 건 없겠지? 뭐가? 아,
헐, 물품 기물파손.
아니! 페이크 아니야. 다 가짜인가?
뭐야?
밀대는 없고 이런 것만 있어요.
아, 좋아요. <laughs> 와, 이 엉거주춤한 이런 자세.
아, 맞아.
<laughs> 이런 자세. 됐습니다. 이거 두 개면 돼요. 오, 뭐야 이 기름. 아, 좀 씻어라.
손잡이 잡아요, 손잡이. 그냥 그러고 있어요.
아이고. 귀엽다. 네.
그는 맛에 있어서 타협하지 않는다.
아련한 귀와 나.
아,
자석을 삽입하는 가발에 삽입해서 레미를. 아, 이게 가발이 뚝뚝뚝.
<laughs> 쇼? 한 번만 더.
어?
한 번만 더.
뭐요?
그거. <laughs> 고장남.
안 보이네?
그니까.
아, 아쉬워라.
그냥
레미가 보이나요?
손까지.
너무 흘리면 얘가 하늘 보고 있어서.
아, 인정.
아, 맞아.
맞아.
내 콧대를 꺾으려 하지 마라. <laughs>
나는 만만한 쥐가 아니다.
나를 조종하는 레미.
좀만 이쪽으로. 한 발자국 정도만. 네, 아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네, 좋아요, 좋아요.
조종은 시인님이 하고 있는데? 뚝딱. 어?
어! 아, 이런!
미안해. 널 얹고 말겠어.
인류 모델이 된 것 마냥 균형 감각을 최대한 살려서.
됐습니다.
Good!
와,
수고하셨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나와라 자석! 야!
<laughs> Get out 아니요, get out.
가발 쓰고 난 머리.
신년 파티네. 생일 케이크는 없지만 저에게 빵이 두 개나 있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많이 드세요.
아유, 감사합니다.